안녕하세요, 미퍼리유입니다. 어, 지금 이 영상은 좀 소리가 작을 수도 있으니까 음량을, 음량을 조금 늘려주시고요. 일단 이거는 케일리 언니한테 온 선물 후기예요. 일단 여기 보면 구기거나 던지지 말아주세요. 안전배송 이렇게 예쁜 글씨체로 적어주었고요. 그 다음에 저를 위해서 삼천백 원이나 진납을 해주었어요. 편의점 택배로 왔는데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르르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일단 얘부터 wrapping지 믹스 스물다섯 장이 왔는데 무중복에다가 도안은 살짝만 보여주라고 써있는 것 같아요.
엄청 음,
일단은 살짝만 보여주라고 했으니까 완전히 다 꺼내진 않고 한쪽만 뜯어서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소중히 스크랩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화일에 붙여놓고, 진짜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첫 번째 있는 거. 이런 딸기, 우주, 그리고 이것도 진짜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이거 완전 취향 저격. 그 다음 어, 뭐지? 떡제본인가? 이거는 마넷. 저 마넷 wrapping지 진짜 좋아하는데. 그 다음 요런 어, 좀 뭐라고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치카치카 끝났어?
치카치카 끝. 치카치카 끝.
그리고 이런 거 빨리빨리 넘어갈게요.
응.
어, 스위머 너무 좋아.
단나도 해도가
이거, 이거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이거.
바나나는 치약에 계속 돼.
어, 이쁘다.
내가 못 돼.
이쁜 거 진짜 많이 왔어요. 잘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왔고요. 고마워. 잘 쓸게. 그 다음 봉투는 음, 여기 먼저 보라니까 이거 볼게요. 이거 먼저. 야! 치약 여기다 짜면 어떡해!
나나 치카.
휴지 가져와. 아, 아니, 아니, 아니야. 누나가 할게. 앉아있어.
나나가 내가 치카치카 치카치카.
일단 이렇게 들어있는데
거기다가 치약 못해서 나나가 치카 하는 거야.
<laughs> 그런 거야?
네, 아니.
일단은 요거 먼저 볼게요. 오피피를 뜯어서. 야! 치약 왜 나한테 닦아!
아, 나만 축하 축하해야겠다.
일단은 이런 식으로 있는데 비밀 편지랑 전공 편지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음.
그럼 전공 편지부터 보도록 할게요. 음, 음, 이렇게 보면은 매력 터지는 미퍼리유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가세요. 내가 지켜보겠슈. 케일리유. 이렇게 사투리 투로 예쁘게 적어주었습니다. 그 다음 비밀 편지는 저 혼자 보도록 할게요. 아 진짜 이 언니 너무 <laughs> 저보고 똥쟁이래요. <laughs> 저희가 거의 매일, 제가 지금 핸드폰이 고장나서 요즘엔 못하고 있지만 거의 매일 카톡을 하는 언니거든요. 거기서 똥 얘기가 <laughs> 나와가지고 되게 신나게 놀았었는데, 아 이러니까 제가 이 언니를 안 좋아할 수가 없잖아요. 그 다음 요 아이스크림 케이크.
음, 음, 이거 케일리 언니가 판매한다고 영상 찍었던 거 아닌가? 그거 봤는데? 리유를 제리로 잘못 들었나 내가? 어쨌든 이렇게 예쁜 디아이와이 하나 보내주었어요. 아, 저 진짜 케일리 언니 거 디아이와이 받아보고 싶었는데, 아, 제 동생 진짜. 이렇게 있, 있었고요. 그 다음 봉투. 되게 여리여리하게 예쁘게 붙여준 것 같아요. 아니, 꾸며준 것 같아요.
이게 치약을 한번 그냥 당연하게 해봐.
이렇게 디얼유라고 사각 도무송으로 마감해주었고요. 보도록 할게요. 이 언니가 저한테 제 영상에서 필요한 것들만 이렇게 보내, 야!
아,
보내줬다고 해요. 아, 얘가 핸드폰에다 치약, 아, 발랐어요. 어, 일단은 진짜 이, 와, 이거 깜짝 놀랐어요. 마테컷 스물한 종, 오피피 테이프 두 종, 내가 가진 거 다 감음. 와, 진짜 스물한 개의 마스킹 테이프가 있나봐요. 대박. 이거 뭐지? 제가 이런 오피피 테이프 진짜 진짜 좋아한다고 말을 했는데, 와. 그리고 우드 스틱도 큰 거 두 개, 작은 거 세 개 해가지고 되게 알차게 넣어줬어요. 고마워. 잘 쓰도록 할게. 음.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는 떡믹? 야! 아, 얘가 목에다가 크리스마스 그림 그렸어. 떡믹 사십오 장, 열다섯 동안 세 장씩, 동안 살짝 공개 오케이. 쓰든, 쓰던지 말던지 친친. <laughs> 사십오 장이나 보냈어. 대박. 어, 이렇게 그냥 대충만 보여드릴게요. 너무 대충인가? 네, 이 정도면 됐죠? <laughs> 뭘 보여준 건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는 빨대. 이거 <laughs> 마테컷 짝짝 감아. 완전 귀여운데? 이거 제가 빨대 필요하다고 말을 했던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이것도 보내줬어요. 와, 진짜 진짜 잘 쓸게. 나 포장 디아이와이 만들 때 진짜 한없, 한없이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널 위한 단면도. 어쩔. 어쩔. 어쩔! <laughs> 날 위해서 준비를 해줬다니 아주 아주 좋구만요. 조그만요. <laughs> 이렇게 단면도 하나 보내줬고요. 그 다음에 토핑 스틱. 아니 아니 아니. 고퀄 토핑 딸기 스틱 넣음. 아, 제가 딸기 스틱 필요했다고 했, 했던 것 같은데 또 그거를 또 듣고 또 어? 이런 케일리 언니처럼 사차원적인 이런 신기방기한 이런 딸기 토핑을 넣어주었어요. 이게 형광이에요. 안에가. 아, 이상해. 형광이에요. 여기 그 뭐라 해야 되지? 여기 요, 요게 영상으로는 잘 안 보이는데 이게 형광이거든요. 형광 핑크예요. 이런 식으로 보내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케일리 언니가 보내준 선물 후기는 끝이 났고요. 진짜 뭔가 하나하나 다 어, 저는 정성이 느껴져요. 저는 그냥 글씨체가 예쁘면 그냥 만사 오케이거든요. 아, 진짜 너무너무 고마워. 비록 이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어요. 편집도 해야 되고, 그리고 요즘 핸드폰 오류 때문에 올라가지도 않고, 편집할 시간도 별로 없고, 그래가지고 음, 이게 언제 올라갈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안전하게 잘 받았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미퍼리였고요. 구독, 좋아요, 선풀 한 번씩 달아주세요. 안녕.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케일리언니 구독 한 번씩 해주세요.